장마가 한창인 팔월의 주일 아침, 쏟아지는 빗속에서 차를 몰고 교회로 향했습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마치고 본교회 출신으로 지금은 선교사로 헌신하고 계시는 이희경 선교사님을 만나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아, 우리 교회에서 지체로 자라난 아, 이희경이라고 합니다. 제 인생에 있어서 제가 가장 자랑하는 것이 있다면 한 교회, 그것도 우리 역사가 깊고 아주 아름다운 천호동 성결교회 한 일원이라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니 한 오십 년 이상 이 교회의 한 몸으로서 지체로서 지내오면서 우리 한국 역사, 그동안의 한국 역사를 그냥 몸으로, 어, 그 익혀왔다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요즘 젊은, 보통 우리가 말하는, 어, 젊은 세대들의 신앙을 보면서 아, 많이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과거에 우리가 정말 그 교회에 대한 열정과 기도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모든 것이 부족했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어, 경험하며 또 체험하면서 살아왔던, 어, 그런 신앙이, 신앙이 전수되지 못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었어요. 어, 그런데 마침 아, 우리 교회에 오래되신 분들을 중심으로, 어, 신앙의 이야기들을 다루고 싶고 우리의 역사를 몸소 체험된, 어, 생생한 것들을 나누고 싶다는 것을, 어, 어, 기획을 한다고 그러길래 굉장히 기뻤어요. 오랜 제, 어, 소망이기도 했거든요.
선교사님은 천호동교회에서 성장하셨으며 교사, 성가대 등 다양한 봉사와 함께 서-, 교회를 섬기고 직장인으로서 살아가는 평신도였습니다.
저는, 어, 천호동 성결교회에서 주일학교, 중고등부, 또 청년회, 성가대, 또 교사, 모든 기관들의 봉사에, 어, 참여해 왔습니다. 어, 제가 성가대를 하면서 굉장히, 음, 그 은혜를 많이 받고 하나님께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 제가 이 자리에서 머리가 하얘서 늙을 때까지 이 자리를 지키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찬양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다음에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영적인 희열감이라고 그럴까요? 그것이 너무너무 아름다웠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교사로서, 어, 봉사하면서 이 청년들이, 에, 학생들이 얼마나 그 신앙에 중요하고 그 사춘기들을 지나가는 과정을 함께 했던, 어, 지금은 같이 <laughs> 늙어가는 시, 어, 그런 세대가 되었지만 그것도 제가 한국교회 한 교육에, 어, 그 참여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강한 성령의 체험과 그 이후 직장 내에서 연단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선교사로서 부르심에 순종하여 현재까지 선교사로 섬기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어, 저에게, 어, 평범한, 저는 신학을, 어, 한 사람도 아니고 또 주의 일꾼이 되겠다고, 어, 또 기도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봉사하면서 한 사람의 성도로서 지나가는 것이 너무나도 기쁜 저에게 어느 날, 어, 테이블에서 제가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강력한 부름이 있었어요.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그랬죠. 하나님 어디로요? 어, 저는 정말 복음을 전하고 싶고, 어, 내 하나님을 증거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지만 저는 준비가 되지 않고, 어, 여러모로 부족합니다. 제가 어떻게 합니까? 어, 그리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하나님이, 어, 내가 하니 내가 하지. 너는 그냥 나만 따라와. 그렇게 해서 제가, 어, 모든 그 직장 생활이나 또 교회 봉사들 이런 걸 내려놓고, 어, 해외에 나가서 그것도 지금은 무슬림 국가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어, 선교사로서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사실 사실 제가, 어, 선교사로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에 직장 생활에서 굉장한 고난을 받았어요. 어, 저희는, 어, 이렇게 도서관이라서 제가 일한 곳이 도서관 사서였는데, 어, 이렇게 인사이동이 많지 않은 직장이었어요. 그런데 뜻밖의, 어, 그 이제 장, 장이죠. 그때는 이제 도서 그 부의 부장님이 바뀌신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유난히 두 명의 크리스찬들을 아주 괴롭히는데 제가 정말 지옥과 같은 직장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 너무 괴로워서 이 지옥과 같은, 어, 직장 생활, 정말 하루에 직-, 그 아침에 직장을 탁 가면 하나님, 오늘도 이 지옥에서 나를 구원해 주소서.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해도 이분이 저를, 어, 미워하기 시작을 하는데 괴로울 수, 그러니까 그 제가 겨-, 예를 들어서 제가 결제판을 가져가도 그것을 그냥 던져요, 제 앞에서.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 이런 그 과정을 통해서 한 이 년 정도가 되는데, 어, 갖은, 어, 그 낮아짐을 경험을 한 거예요. 그 전까지만 해도 제가, 어, 스스로 저를 인정하면서 그 유능한 직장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걸 다 내려놓으시면서 정말 밑바닥에, 어, 저를 내려놓으시는데 그때 제가 아, 이게 겸손이라는 것이 그냥 내가 겸손해야지가 아니라 그 겸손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으로 낮아지는 것을 직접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하시는구나. 그리고 나서 그때가 되었을 때 그분이, 어, 서서히 말, 저에 대한 태도가 달라지고, 어, 다른 부서에 가서 저를 칭찬을 한다라는 소식이 들었어요. 저는 그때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면서 이, 어, 부장을, 부장과 어떻게 이 고난을 견뎌낼 것인가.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 나의 일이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느 날 그분이 내가, 어, 이희경 씨한테 졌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런 그 직장에서의 고난의, 어, 길이었지만 주님께 기도하고 인도하면서 인도를 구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때 어느 날 하나님이